158번입니다. 자, 이 문제를 하기 전에 어떤 fx식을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라는 이런 문제를 풀기 전에 어떤 수학적인 어떤 기본적인 상식을 알고 풀면 더 좋아요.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27이라는 숫자가 있었어요. 27을 4로 나누면 몫이 뭐가 되죠? 4, 6은 24, 6이 되고 나머지가 3이 됩니까? 자, 27이라는 어떤 숫자가 있었다고 할게요. 특정한 숫자가 있어요. 이 숫자를 4로 나누면 무조건 나머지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3이 나와야 돼요. 3이 나와야 됩니다. 27을 4로 나누면 나머지는 무조건 3이 나와야 돼요. 다른 숫자가 나오면 안 돼요. 27이라는 숫자를 4로 나눈 이상. 오케이. 자, 그러면 27이잖아요. 자, 11 더하기 16을 해도 얘도 27 맞나요? 자, 좌변, 우변도 얘도 27이잖아요. 맞죠? 자, 그러면 우리는 나머지에 관심을 가져봅시다. 나머지에. 자, 여기다가 살짝 우리끼리 약속이에요. 여기다가 얘를 4로 나눠볼게요. 나머지가 뭐가 나오죠? 뭐라 그랬죠? 3이죠. 자, 그러면 여기 11도 4로 나눠봅시다. 나머지가 뭐죠? 나머지만, 몫 말고 나머지만. 그렇죠? 3이죠? 자, 그러면 16을 4로 나누면 뭐가 되죠? 나머지가 뭐죠? 나머지? 나누어 떨어져서 0이죠. 그러면 좌변의 나머지도 분명히 27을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 돼야 되잖아요. 맞죠? 27을 4로 나누면 무조건. 그러면 얘도 우변도 27인데 뭐 더하기 뭐 형태로 이렇게 나타내는 거란 말이에요. 맞죠? 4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3하고 0이 나왔어요. 맞죠? 자, 나머지를 합해보세요. 3 더하기 0이라서 뭐가 되죠? 3이 되죠? 같아졌습니까? 나머지가 3이 나왔습니까? 맞죠? 자, 그러면 다르게 또 이렇게 보세요. 자, 10 더하기 17을 해도 얘가 27이 됩니까? 자, 그러면 10을 4로 나눠보겠습니다. 나머지가 뭐가 되나요? 그렇죠. 나머지가 2가 남죠? 17을 4로 나눠봅시다. 나머지가 얼마가 남죠? 1이 남죠. 자, 나머지끼리 합해보세요.
그렇죠. 3이 남아요. 맞죠? 또 해볼까요? 9 더하기 뭐 예를 들어서 뭐를 해야 되나요? 18을 해도 4로 나누고 4로 나눠보세요. 이거 나머지가 뭐가 되나요? 1이 남고 얘는 2가 남고요. 어? 얘도 합했더니 나머지 합이 뭐가 됐죠? 3이 됐죠. 오케이? 이해됩니까? 그래서 27이라는 숫자를 이렇게 어떤 두 수로 더하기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4로 나누어도 나머지의 합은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어쨌든 4로 나눈 이상은 나머지의 합은 3으로 같아야 된다고요. 이해가 됐습니까? 이해가 됩니까? 이게 수학적 상식이에요. 상식. 자, 그러면 근데 얘를 설명 안 해주고 그냥 이 얘를 그냥 아, 이렇게 되니까 왜요? 이렇게 보통 한단 말이에요. 이런 수학적 상식이 있다면. 자, 그러면 얘를 가지고 식에도 그대로 이게 적용을 해볼게요. 잘 봐요. 어떤 fx가 있습니다. Fx를 얘로 나누면, 자, 2차식으로 나누었어요. X제곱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은 몰라요. q1x예요. 나머지 당연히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2x 플러스 4 이렇게 나왔어요. 자, 얘도 fx예요. 저 긴 식도 어떤 식인지 모르겠지만 샬라샬라 fx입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까지 해석을 했고요. 또 fx를 누구로요? 이번에는 1차식으로 나누었네요. 나누어 떨어진대요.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r이 얼마가 됐다는 말이죠? 0이 됐다는 말이죠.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f 얘가 0이 되는 값이 뭐죠? 1이 0이 됐다는 말이에요. 얘는 바로 그냥 나머지 정리를 써서 이렇게 된 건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fx를 이제는 뭐라고요? 몇 차식이요? 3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해달래요. 그럼 x제곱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러면 몫은 몰라요. q2x예요. 나머지는 rx인데 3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 차? 2차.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주어진 조건은 몇 개예요? 두 개예요. 하지만 미지수가 얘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rx를 구해야 되는데 미지수가 a, b, c 세 개네요. 맞죠? 오케이? 약간 곤란하죠. 오케이? 보통 그래서 자, 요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rx인 거예요. rx. 얘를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긴 해요. 자, 그러면 얘도 fx, 얘도 fx죠. 똑같은 식이잖아요. 맞죠? 그런데 fx를 누구로 나누면요? 요 2차식으로 나누면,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2x 플러스 4가 나와야 돼요. 오케이? 아까 27을 이라는 특정한 수를 4로 나누면, 특정한 4로 나누면 나머지가 3이 생긴 것처럼 어떤 fx라는 특정한 어떤 식이 있는데, 샬라샬라 식이 있을 건데 x제곱 플러스 1이라는 얘가 4의 역할을 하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얘로 나누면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나머지는 2x 플러스 4가 나와야 된다. 오케이? 이해가 됐습니까? 자, 그럼 얘는 나중에 써먹을 거예요. 조건. 자, 얘도 지금 이 긴 sentence도 얘도 뭐라고요? fx예요. fx. 그런데 fx가 자, 이렇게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이렇게 아까 27을 뭐 더하기 뭐 10 더하기 17, 뭐 9 더하기 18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쪼갰었잖아요. 두 개로. 맞죠? 그러면 fx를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분리를 시켰네요. 더하기로. 맞죠? 그러면 fx를 어쨌든 간에 누구로 나누면요? 얘로 다시 나누면 나머지가 얘가 반드시 생겨야 돼요. 2차식으로 나누면. 자, 그러면 이 친구를 요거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라고요? 2x 플러스 4예요. 요거는 우리끼리 요 화살표 적은 거는 요 밑에 적은 거는 우리끼리 약속입니다. 그냥 요건 적을 필요 없어요. 요거는 적으셔야 되고. 자, 요 친구도 나눠봅시다. X제 요걸로 나눠봅시다. X제곱 플러스 1로. 그럼 나머지가 뭐예요? 0이죠. 왜요? 여기에 이 식이 곱해져 있잖아요. 나누어 떨어지잖아요. 맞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 rx는 요 식으로 나누어지겠죠. 나머지가 근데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되죠? 여기 뭐가 나와야 될까요? 얘 0 더하기 이 나머지를 해서 얘가 반드시 나와야 되겠죠? 2x 플러스 4가 반드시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이렇게 같아지잖아요. 나머지의 합이. 이해가 됩니까? 그러면 자, 이 친구를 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살짝 x의 제곱 플러스 1로 나눠 봅시다. 그러면 몫은 뭐가 되죠? 앞대가리와 앞대가리를 보라 그랬죠? 몫은 a가 되겠네요. 그러면 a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 되겠고요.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뺐어요. 그러면 여기 나머지가 반드시 뭐가 돼야 된다고요? 2x 플러스 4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요 친구를 검산식으로 적으면 얘는 같습니다. x제곱 플러스 1 몫이 a 앞에다 곱할게요. 나머지는 2x 플러스 4. 그래서 요 친구 대신에 요 친구 대신에 요 친구로 바꿔주는 거예요. 식을. 그러면 문자가 a만 남잖아요. small a만. 한 개만 남잖아요. 문자가 세 개가 아니고 미지수가 세 개가 아니고 이젠 미지수가 이렇게 한 개가 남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는 요거를 지워줍니다. 얘는 필요 없어요. 그래서 fx는 x제곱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q2x 얘를 a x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2x 플러스 4로 요 친구를 rx 요 친구랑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2차식으로. 자, 그러면 얘가 긴 식이 fx입니다. 그런데 이 fx가 뭐를 성립한다고요? f1을 넣으면 0이 나온대요. 자, 1을 넣어봅시다. 1, 1, 1, 1, 1, 1 넣을게요. 그럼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0이 나와야 된대요. 그럼 얘가 0이라서 여기까지는 0이겠죠? 그러면 얘는 2고요. 그러면 2a 플러스 2 더하기 4라서 6이 되겠고요. 0이 되죠. 고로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 값이 나왔어요. 고로 rx는요. 이거 전체가 rx죠? 여기 이거. 이게 rx죠? 얘랑 같다 그랬잖아요. 맞죠? A가 small a가 구해졌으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2x 플러스 4예요. 얘를 전개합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3x제곱 마3 마3하고 얘를 더하면 플 1 앞에 2x 이렇게. 그래서 rx가 나머지가 이 친구가 됩니다. 그래서 얘가 답이에요. 그래서 친구가 이렇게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이 문제는 너무나 시험에 무조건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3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렇게 2차식으로 생기는 게 맞는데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적는 게 맞는데 얘를 이렇게 바꿔치기 해줄 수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런데 보통 문제집이나 참고서나 모든 교과서나 왜 이렇게 되는지 설명 없이 그냥 이렇게 된다 라고만 적혀 있어요. 그러면 그냥 외우는 거죠. 사실은 어떤 원리라고요? 이 원리가 사실은 수학적 상식이 숨어 있는 거예요, 사실은. 아까 설명드렸던. 자, 그래서 뭐 요거는 서술형 답안지에 적을 필요는 없고요. 그 다음 그냥 요렇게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요거까지 적으셔도 되고 안 적어도 되고. 자, 그래서 rx가 요렇게 되고, 보통 다른 문제에서는 뭐 r 뭐의 값을 구해주세요. 뭐 r2의 값을 구해주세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x 자리에다가 2를 대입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얼마가 나옵니다. 뭐 이런 함수값을 구해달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오케이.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건 무조건 시험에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중요합니다.